여보, 내가 재미있는 얘기 해줄까요?
응,
좀, 뭐지? 황당한 얘기야.
응,
뭐냐면은, 이거는 사실 책 내용도 아니고, 책의 이제 서문에 나온 내용이거든요.
응. 무슨 책이에요?
상식 밖의 경제학이라고 어떤 사람이 이제 심리학이랑 경제학을 공부해가지고 이제 박사가 됐는데, 자기가 왜 심리학을 공부했는지, 그거를 좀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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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18살 때 사고가 나.
응, 응,
뭐냐면은, 그 폭약이 들어있는 방에 들어갔는데 폭약이 사고로 다 터져버려. 그 사람이 들어갔을 때 폭약이 그 폭약 방에 있는 폭약이 그래서 정말 발바닥 빼고 온몸에 화상을 입어요.
응.
아주 끔찍한 화상이에요. 자기만 폭약 그 뭐 폭죽 같은 거 있잖아요.
폭약? 음, 음.
폭죽 같은 거를 쏴둔
아, 까만 그 연필심 갈아놓은 것 같은 거?
뭐 그런 거지. 어.
음,
그러니까 완전 폭탄은 아니지만 온몸에 화상을 입어.
음, 음,
온몸에 진짜 90 몇 퍼센트의 몸에 다 화상을 입고 3도 화상이야.
음,
굉장히 이게 진물 나고 다 벗겨지는 거야.
음,
온몸에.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간 거야.
음,
근데 그 화상 치료가 정말 엄청 아프대요. 화상 치료가.
음,
근데 그 치료가 아, 좀 나는 이 책으로 보기만 했는데 내가 몸이 이렇게 움찔하더라고. 뭐냐면은 온 몸을 약에 담궈야 되는데 그걸 약욕이라고 한대요. 마치 목욕하듯이 온 몸을 약 넣어야 되는데 진짜 이 사람 말로는 정말 엄청 아프대.
음.
그게 아 진짜 나는 이제 말만 들어도 내 몸이 <laughs> 막 오싹오싹해.
기절하겠다. 응, 응,
그래서 약욕을 하고 나오면은 온몸에 그 로션을 발라.
응,
그리고 칭칭 감아요.
응,
근데 약욕보다 더 극심한 고통이 이 붕대를 풀을 때 살같이 떨어져 나가는 그 고통이 있대요.
응,
그래서 너무 이게 힘들대.
응,
그리고 이거를 풀르는 간호사들도 심리 이런 정신적 트라우마가 어마어마하다면 비명을 너무 지르니까 그걸 하루에 한 번씩 한대.
응,
한 3개월 정도.
응,
그러니까 고통이 너무 심한 거야. 그래서 간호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떻게 하면 이 환자의 <laughs> 고통을 줄일까야.
응, 응,
그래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한 게 뭐냐면은 이게 아 그- 최대한 빨리 그러니까 여러 간호사가 붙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뛰자 이거야. 이 붕대를 최대한 빨리 뛰자.
응.
근데 이제 난리 난대. 그게 정말 최대한 빨리 뛰다 한 1시간 정도 걸린대.
<gasps>
그러니까 얼마나 아프겠어.
음,
근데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서로.
음,
간호사들도 고통스럽고, 치료받는 사람도 고통스럽고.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어, 나도 괴로워.
듣는 나도 이렇게 괴롭다.
이 얘기는 온몸에 그것도.
음,
그걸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제 치료를 받았대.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보통 그렇게 괴로우면 그냥 괴롭다고 끝내잖아. 근데 이런 사람들, 이런 학자 타입은 특이한 게 뭐냐면, 어, 왜 이렇게 고통이 오지?
난 고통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봐야 되겠어.
음, 음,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왜 사람이 육체적인 고통을 느끼고 그 고통이 이렇게 트라우마로 남는지, 그리고 간호사들도 자기가 아프진 않지만 뛰는 사람, 이거 붕대 뛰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아픈 거야.
음, 음,
이 사람들 심리적인 고통을 느껴요, 간호사들은. 그래서 육체적 고통과 심리적 고통이 왜 이렇게 오는지 그걸 이제 막 찾아봐요.
음, 음,
막 공부를 해. 근데 이 공부를 할 때마다 그 간호사들이 자기를 엄청 위해줬다는 걸 알아. 되게 지극정성으로 간호사들이 해준대.
음,
왜냐면 다 통증에 아주 힘들어하는 사람들이라서. 근데 자기가 공부를 할 때마다 공부를 하면 느낄수록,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간호사들이 오히려 환자를 괴롭히는 꼴이 된 거야.
음,
도와주려고 한 건데.
음,
그게 극단적으로 막 뛰잖아요?
음,
그럼 더 아플 수밖에 없대.
음,
근데 간호사들은 오랫동안 3, 4시간 동안 이걸 풀면 환자들이 더 아플 것 같으니까 빨리 뛴 거거든. 그리고 이게 첫 번째야. 천천히 뛸수록 그 화상 환자들한테 실험을 해본 거예요, 실제로. 빨리도 뛰어보고 아주 천천히도 뛰어보고 했는데 천천히 뛸 때 훨씬 더 통증을 덜 느껴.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어느 이 살이 연한 데들 있잖아요.
음,
관절 이런 데들.
음,
그런 데는 아주 아파.
음, 음, 음,
다른 데보다. 근데 이 순서가 있어. 극심한 통증이 있는 데를 먼저 뛰고 통증이 낮은 데를 나중에 뛸수록 정신적인 고통이 덜해요.
음,
왜냐하면은 여기 제일 안 아픈 데부터 뛰잖아요.
음,
그럼 제일 마지막에 제일 아픈 데를 뛰지. 계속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음,
근데 처음에 제일 아픈 데 뛰어버리면 아, 이제부터 점점 덜 아픈 데를 뛰는구나.
음,
그래서 마음이 훨씬 편해. 근데 간호사들은 반대로 생각을 한 거야.
<coughs>
제일 아픈 게 뭐냐면은 무작위로 뛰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환자가 미쳐.
음,
근데 간호사들은 거꾸로 생각을 한 거야.
음,
아, 이 사람이 어디를 뛰지 모르게 빨리 뛰는 게 <laughs> 더 좋다고 생각을 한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간호사들한테 알려주러 가요.
음,
자기가 박사가 된 이후로 수십 년이 지나서 갔는데 똑같이 뛰고 있는 거야.
음,
거기는 이제 화상 전문 병원이거든.
음,
화상 입은 환자들만 받는 병원인데 자기가 16살 때 그거 되고 자기가 한 30 넘어서 박사가 됐는데 10년이 넘게 똑같은 방식으로 환자를 뛰고 있는 거야.
음, 음,
그것도 환자들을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그래서 모르면은, 그러니까 그 사람들 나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의사하고 간호사들, 그리고 화상병원인데도 이런 조사나 이런 테스트를 안 하면은 전혀 모르는 거야, 그거를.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떨 때 사람이 고통을 느끼는지, 그 심리적인 고통, 육체적인 고통, 이거를 계속 공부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경제학에 대입을 해요.
음, 음.
사람이 돈을 쓸 때 머리에서 고통을 느낀대.
<laughs> 어, 어,
돈을 쓸 때. 근데 어떤 경우에는 고통을 좀 덜 느껴. 어떤 경우는 고통을 많이 느끼고 소수긴 하지만 돈을 쓰면서도 기분 좋아질 때가 있어, 사람은.
음,
그래서 장사를 하는 사람, 기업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 너희들은 이런 식으로 해야 고객들이 너희들한테 돈을 쓰고 기분이 좋아질 거다. 뭐 이런 걸 이제 막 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책 제목이 상식 밖의 경제학이에요.
음,
사람들은 합리적이라고 본인들은 생각을 해, 소비자들은.
음,
최저가를 찾고, 뭐 아니면은 가격 대비 좋은 제품을 찾고, 자기들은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자기가 조사를 해보니까 사람은 굉장히 즉흥적이고 심리적으로 자기가 그냥 편한 쪽으로 소비를 한다 이거야.
음.
그러면서 그걸 이제 경제학 쪽으로 행동 경제학이래요. 자기가 공부하는 게.
재밌겠다, 그치?
행동 경제학이래. 그래서 뭐 그런 내용을 이제 싹 나열한 책인데 나는 그 처음에 서문 부분이 제일 와닿았어.
음, 음, 음,
서문 쪽이. 박 전문가라고 해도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이 박사처럼 이 사람은 사실 화상 환자를 몇 명이나 치료해봤겠냐고.
음, 음,
사실 치료 거의 안 해봤을 거 아니야. 근데도 그 부분을 파고드니까 전문가보다 나아지더라. <laughs> 그게 제일 마음에 와닿고 두 번째로 아 역시 학자들은 또라이가 많다.
음, 음,
<laughs> 야 어떻게 그 고통을 느끼고 그 고통에 대해서 공부를 할 생각을 했을까? 나는 그게 진짜 신기했어. 대부분 고통 느끼면 그냥 아 나는 정말 옛날 화상 입었는데 아, 너무 힘들었어. 그러고 끝나는데 오, 이 사람들은 고통에 대해서 자기가 정리를 해보겠다. 그래서 아, 이거 이런 뭐야 학업에 있는 이 뭐라고 하지? 학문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DNA가 좀 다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
음. 재밌네.
음,
어우, 재밌다. 근데, 어우, 좀 끔찍해.
어, 끔찍한데.
어우, 꿈에 나오겠다.
근데 뭐 아무튼 뭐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에서는 근데 책 내용은 내 생각보단 재미가 없어. 이게 제일 재밌었어. 제일 앞부분이.
음, 뭐, 재밌어요. 어쨌든.
음,
어쨌든, 그 책 재밌겠네. 알았어요. 또 얘기해줘요.
음. 다음에 또 재밌는 거 나오면 또 해드리겠습니다.
어.